야야, 뭐 할 거야?
당연히 롤이지.
롤이 국룰이긴 해.
근데 맞긴 해. 호산이 형도 성순이 형도 맨날 롤만 함.
맞긴 해. 근데 브론즈던데?
그래? 어이씨, 뭐 먹을 거야?
솔직히 짜파게티를 시작하는 게 맞긴 해.
짜파게티 오케이. 주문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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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mid, mid, mid.
오케이, 미드 오케이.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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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유직이 형 닮았긴 해. 손가락도 닮았어.
그렇긴 해, 인정. 뭐야?
이상한데?
야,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야, 뭔데? 야, 나도 줘.
음, 음.
뭐야? 니만 먹어.
정말, 정말. 먹으세요.
아이씨, 나는 뭐.
음. 빨리, 빨리 오세요.
응.
너 이번에 수련회 갈 거니?
솔직히 시간 되긴 해.
아, 나도 그렇긴 해. 근데 성령대망이 너무 길긴 해.
그렇긴 해. 성령 중망이 정도로 줄이면 좋을 것 같긴 해.
성령 중망이 오케이, 좋은 생각.
근데 좀 은혜롭긴 해.
맞긴 해. 솔직히 주님 엄청 만나긴 해.
방울 먹고 새 사람 되긴 해.
맞긴 해. Level up 되긴 해. 그래서 수련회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제 팀은 뭐 하는 거야?
누구?
아니, 왜 갑자기 바론을 쳐?
누구 에마쭈?
오, 아, 지금 바론에 버섯 가는 것 좀 봐.
아, 사람 커터기 더 에바야. 갱을 한번 하나.
맞긴 해. 둘 다 에바긴 해.
아, 에바야. 아,
아, 뭐해? 뭐 하는데?
엄마, 아빠.
아, 애마쭈 왜 안 움직여? 아, 애마쭈, 가, 가.